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항암 음식 제일 번이 마늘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냥 마늘만 먹으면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마늘이 실제적으로 효과를 내는 것은 우리가 마늘이 보면은 우리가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항암 음식 제일 번이 마늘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냥 마늘만 먹으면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마늘이 실제적으로 효과를 내는 것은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효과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통마늘 있잖아요. 통마늘 속에 보면은 알린이라는 물질이 있어요. 알린. 이 알린이라는 물질이 알리나제라는 효소에 의해서 알리신으로 바뀌어요. 근데 이게 언제 바뀌느냐? 이게 공기에 노출이 돼야 돼요. 그리고 수분하고 이게 접근이 돼야 돼요. 그랬을 때 이게 알리신으로 바뀌거든요. 그러면 알리신으로 바뀌어야만 효과가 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공기하고 노출이 되려면 통마늘인 상태에서는 노출이 안 돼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으깨는 거예요. 으깨했을 때는 바로 노출이 되잖아요. 으깨 가지고 먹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그리고 우리가 고기를 먹거나 이게 마늘을 하면은 통마늘보다는 편마늘 쪼개잖아요. 이것도 효과가 나는데 으깬 것보다 못하지만 자르는 거예요. 근데 가장 안 좋은 건 뭐냐면요, 통째로 익혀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통으로 먹는 것도 효과가 떨어지는데 익혀가지고 먹으면 우리 매운맛이, 톡 쏘는 맛이, 우리가 생마늘 먹으면 엄청 톡 쏘잖아요. 그런데 익혀버리면 어때요? 맛이 없잖아요. 그 알리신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마늘이 아주 강력한 항암 작용도 있고 면역도 올리는 작용도 있고, 알리신 외에도 설포라판이라는 이런 해독을 할 수 있는 이런 성분들도 있는데, 그 먹는 방법을 잘 맞춰가지고 드셔야 제대로 된 효과가 납니다. 우리 사실 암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어느 하나의 세포에서 암이 만들어지면 이 세포가 어떤 규칙이 없이 막 계속 성장한다, 그거 아니거든요. 암세포는 정말 정확한 규칙에 의해서 암이 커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규칙을 주는 게 뭐냐? 바로 유전자예요. 유전자. 우리 몸에서 정상적으로 이게 성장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막 정자하고 난자가 수정이 됐을 때는 엄청 빨리 커요. 그렇잖아요. 그 열 달 동안에 한 사 킬로그램 정도로 빨리 크는 그런 세포들의 성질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세포들에는 있어서는 성장하는 신호를 주는 유전자들이 활동을 한 거예요. 그런데 나이가 오십이 넘어가고 육십이 되고 암이 발생했을 시점에 가면은 원래는 세포들은 성장을 안 해요. 그리고 그 빨리 성장을 시켰던 그런 유전자는 전부 스위치가 다 꺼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오십 대, 육십 대 때는 그 상황을 유지하기 위한 세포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성장을 촉진하는 세포는 없어요. 그런데 암이 발생을 한 경우에는 이제 달라져요. 빨리 성장을 시켰던 엄마 뱃속에 있을 때 활동했던 유전자를 깨우는 거거든요. 깨워가지고 암세포가 빨리 크는 거예요. 지 멋대로 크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오십 대, 육십 대 나이가 됐다. 그러면 오십 대, 육십 대 활동해야 될 유전자들만 활동을 해야 되는데 엄마 뱃속에서 있었던 빨리 크게 하는 유전자 스위치를 다 켜가지고 활동을 시키고, 또 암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는 유전자들은 다 꺼버리고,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경우는 대개 뭐 돌연변이에 의해서도 올 수가 있고, 또 아니면은 스위치만 켰다 껐다 하는 스위치만 작동이 오작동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유전자가 한마디로 암을 설계를 하는 거예요. 그 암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치료하는 것은 무조건 이 암덩어리를 죽이는 역할. 그렇잖아요. 죽이고, 아니면은 수술해서 들어서 없애버리고, 또 면역이 공격을 하게끔 만들고. 그런데 문제는 어디가 있어요? 뒤에서 계속 암세포를 만들도록 유도하는 신호가 있어요. 바로 이게 유전자예요. 그래서 이 유전자를 어떻게 해서든지 꺼야 돼요. 그래서 이 끄는 방법이 우리가 대학에서 하고 있는 것 중에서는 표적치료제도 바로 이 치료입니다. 신호를 주는 유전자를 여기서 억제를 시키는 그런 부분들이고, 우리 면역항암제도 마찬가지예요. 면역항암제라 해서 우리가 면역을 높여주는 치료가 아니에요. 면역세포의 공격으로부터 벗어나게끔 만드는 것을 벗어나지 못하도록 암세포를 잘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그것도 일종의 면역항암제지만 표적치료제에 들어갑니다. 그 표적치료제는 바로 유전자하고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암을 만들거나 이런 부분들도 바로 유전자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암을 치료하려면 어때요? 막 한쪽에서는 막 계속 막 만들으라고 공급을 해주고 있는데 옆에서 막 죽이고 한다 해서 다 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암 치료하는 데 있어서 앞으로 갈수록 유전자를 조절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가 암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유전자 조절, 암을 만드는 설계를 우리가 들여다보고 이거를 여기서 차단하는 게 가장 좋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아직까지도 유전자에 대해서는 이렇게 완벽하니 돼 있지는 못해요. 그리고 또 하나 어려운 게 뭐냐면 유전자가 암을 만든다는 것은 다 알아요. 하지만 얼마만큼의 유전자가 변이가 와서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다 알지를 못하고, 또 하나는 유전자 중에서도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게 있고 그냥 보조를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있고, 그렇다면은 우리가 치료를 하는데 결정적인 것을 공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표적치료제 만드는 것들은 대부분 다 결정적인 유전자를 이제 공격하는 이런 부분들로 이제 많이 이제 나오는데, 문제는 변이된 유전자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이 그래요. 최소한 하나의 암을 만드는데 변이된 유전자가 이십 개 이상은 돼야 한다. 근데 이십 개에 대한 것을 우리가 표적치료제로 다 쓸 수가 없어요. 그러면 사람의 목숨 유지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표적치료제로 쓸 수 있는 것들이 앞으로도 지금 나와 있는 것 외에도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예요. 그렇지만 아직까지 나오지 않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쓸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우리 자연에 있는 파이토케미칼에는 이런 유전자를, 변이된 유전자를 억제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파이토케미칼들을 잘 활용을 해야 돼요. 이 파이토케미칼들은 대개 우리 음식에 많이 들어있거든요. 특히 채식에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채식을 많이 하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 파이토케미칼을 유지하기 위한 거예요. 단순히 탄수화물을 공급을 줄이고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을 영양적인 측면에서 말을 하는 것보다도 그 안에 가지고 있는 파이토케미칼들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리고 이 부분들이 들어가서 우리가 정확한 기전은 모르지만 역할을 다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매일 먹잖아요. 그래서 매일 먹으면은 우리가 매일 표적치료제를 먹고 있는 그런 개념하고 같거든요. 그래서 그 유전자를 억제하는 이런데 아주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노력을 하고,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채식을 더 주장하는 그런 부분에도 여기에 있어요. 식이섬유가 상당히 이제 중요한데, 우리 암 환자들한테는 우리가 식이섬유를 많이 먹어라 하는데, 이 식이섬유가 그럼 하루에 필요한 양이 얼마나 되겠느냐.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문헌을 찾아보면 한 사백 그램에서 하루에 사백 그램에서 육백 그램 정도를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아마 사백 그램에서 육백 그램 정도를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을 거예요. 우리가 거슨요법에서 이렇게 주스라든지 이런 거 하는 거 보면은 하루에 뭐 열 몇 번씩 먹으라는 게 있는데, 아마 어 그 정도 먹어야 아마 사백에서 육백 그램 정도 되는데, 그렇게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 이제 식이섬유가 그러면 이제 왜 중요하냐? 우리가 식이섬유는 그 장 기능에 상당히 좋은 미생물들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게 식이섬유가예요. 그래서 원래 식이섬유는 우리가 유익균들을 유도하는 게 식이섬유고, 그 다음에 설탕이라든지 이런 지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유해균들을 유도를 하거든요. 그래서 식이섬유는 그런 유익균을 유도하는 게 있고, 그리고 암을 억제하는 이런 물질들을 식이섬유를 통해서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뷰티릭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에이치닥이라는 악성으로 가는 유전자를 이렇게 억제해주는 그런 효과도 있고, 또 식이섬유가 장 안에서 만들어지는 발암물질들을 갖다가 밖으로 배출시켜버리는 역할도 해요. 우리 몸 안에서 몇, 만들어지는 이런 발암물질들, 그리고 암을 유도하는 물질들이 있거든요. 이게 나쁜 균들에 의해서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거를 대변으로 빼내버리는 역할을 하는 것도 식이섬유가 하고, 그 다음에 이 식이섬유는 장 안에서 면역을 높이는 이런 기능도 하거든요. 식이섬유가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역할도 해요.
에너지를 우리 몸에. 중요한 게 우리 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신경 호르몬들도 우리 장 안에서 만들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영향을 주는 게 식이섬유예요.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은 식이섬유를 최대한 많이 먹어야 돼요. 근데 사실 아까도 제가 처음에 말했지만 사백에서 육백 그램이면 먹기가 엄청 어려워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부분들을 동결 건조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나노로 분해한다든지 해가지고 이 사백에서 육백 그램 효과를 낼 수 있는 그 농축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용을 한다면 도움이 되겠고, 그렇지만은 평소 때 가능한 한 채식을 많이 하는 게 이런 식이섬유를 높여주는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은 영양분을 섭취를 많이 해야 된다. 그래서 동물성 쪽에 어떤 단백질 섭취를 이런 데만 신경을 많이 쓰는데 사실 반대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는 칼로리가 문제가 돼서 그 암이 나빠지고 그런 경우는 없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한 채식을 많이 해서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하는 노력을 많이 좀 하셔야 될 겁니다.